창문 여러 개를 마스크로 뚫어내려면 Opacity 하단에서 마스크를 클릭하고 Inverted에 체크해서 마스크를 반전한 다음에 원하는 위치에 배치하고 마스크 크기를 조절을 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창문을 뚫어내기 위해서 마스크를 추가하기 위해서 다시 Opacity 하단에서 마스크를 클릭하고 2번 마스크의 Invert를 체크하면 1번 마스크가 반전이 되게 됩니다. 이러한 기능으로 마스크에 한계가 있는데요. 만약에 창문을 복수로 여러 개 뚫어내고 싶다면 이와 같은 방법을 활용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Effect 패널에서 Alpha Adjust라고 검색을 하실게요. 검색된 Alpha Adjust 효과를 클립에 드래그해서 적용을 해주시고요. Alpha Adjust에 있는 마스크를 클릭을 하세요. 그리고 하단 Opacity를 0으로 줍니다. 이제 마스크를 원하는 위치에 배치를 하시고요. 크기를 조절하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Alpha Adjust에 있는 마스크를 사용하면 개수와 관계없이 반복적으로 원하는 위치를 뚫어낼 수가 있겠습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Alpha Adjust를 사용해서 마스크의 기능과 관계없이 원하는 만큼 반복적으로 뚫어내시면 되겠습니다.